10번째 밤, 부정사의 부사적인 사용. 제이드가 혼자 앉아 강의 준비를 하고 있었고 잠시 후 왕이 들어왔다. 인사를 한 제이드가 강의를 시작했다. 먼저 부사가 무엇인지를 간략하게 얘기하겠습니다. She is very pretty. He runs fast. He runs very fast. Luckily, they won the battle. 해석해 보시겠습니까?
그 여자는 매우 예쁘다. 그 남자는 빨리 뛴다. 그 남자는 매우 빨리 뛴다. 다행히도 그들은 그 전투에서 이겼다.
모두 정확합니다. 그럼 국어가 아니라 웽어의 관점에서 각 문장에서 부사가 무엇이고 무엇을 꾸미고 있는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첫 문장은 very가 부사고 pretty를 꾸미는 거고.
Pretty의 품사는 무엇입니까?
형용사지.
그러니까 부사 very는 형용사를 수식하고 있지요.
두 번째는 빨리 뛴다니까 부사는 fast이고 동사 runs를 꾸미고 있지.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요?
매우 빨리 뛴다니까 fast는 runs를 꾸미고 very는 fast를 꾸미네. 그럼 부사가 부사를 꾸미는구나. 맞니?
예, 맞습니다.
다행히도 그 전투에서 이겼더라. 이건 다른 것들과 좀 달라 보이는데 어떤 특정한 단어를 꾸미는 것 같지가 않아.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 학자들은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구나.
제이드는 이번에는 왕에게 정리할 기회를 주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다. 그럼 부사의 특징을 폐하께서 정리해 보시겠습니까?
그럴게. 부사는 형용사, 동사, 다른 부사, 그리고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기능을 한다.
그렇습니다. 부사는 형용사, 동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와 같이 다양한 것들을 수식합니다. 그래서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도 다양한 기능을 합니다. 먼저 부정사가 동사를 꾸며주는 경우들을 공부하겠습니다. 목적, 결과, 조건이라고 불리는 것들입니다. 제이드는 말을 중단하고 잠깐 무언가를 생각했다. 그리고 물었다. 폐하, 왜 웽어를 배우십니까?
갑자기 그건 왜?
수업에 필요해서 그렇습니다.
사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웽글랜드 여자분이야. 웽어로 멋지게 청혼하고 싶어서.
왕의 말을 듣고 제이드의 마음도 복잡해졌다. 저 말씀이신가요? 그러지 마세요. 저는 남자에게 관심이 없답니다. 라고 속으로 말한 제이드는 강의를 재개했다. 폐하, 제가 웽어로 말할 것이니 국어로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I learn Wenglish to marry Wenglish woman.
나는 웽글랜드 여인과 결혼하기 위하여 웽어를 배운다.
정확하옵니다. 폐하, to marry Wenglish woman이 learn Wenglish하는 동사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 부사적 용법이라 불리고 의미상으로는 무엇 무엇을 하기 위하여이기 때문에 목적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제가 국어로 말하겠으니 웽어로 바꿔보십시오. 그는 그 여자를 잊기 위해 포도주를 마셨다.
마신다고 잊을 수 있나? 그리고 그럴 땐 소주나 보드카처럼 독한 술을 마셔야지.
폐하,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He drank wine to forget the woman.
예, 잘 하셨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나는 당신을 사랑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노래 가사 같구나. I was born to love you.
이거 완전 거짓말이군. 태어난 것은 자기 뜻이 아니라 부모 뜻이었는데 어떻게 아기가 목적을 갖고 태어난다는 거야?
와, 그렇군요. 사람들이 많이 하는 얘기이긴 한데 비논리적이군요. 어쨌든 얘기를 계속하겠습니다. 이렇게 목적의 의미로 부정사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to 부정사 앞에 so as, in order를 붙이기도 해요. 즉, he left early to catch the first train. He left early in order to catch the first train. He left early so as to catch the first train.
그 예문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건데.
예, 가장 흔한 예문입니다. 오래된 참고서들에서 많이 쓰는 예문이죠.
어쨌든 그는 첫 기차를 타기 위해 일찍 떠났다는 뜻이겠지.
그렇습니다. 폐하. 이번에는 결과라는 것을 얘기하겠습니다.
결과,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이 느껴지는데.
제이드가 화이트보드에 다음과 같이 썼다. 제이드의 화이트보드.
Sally grew up to be a famous golf player. Sophia tried his best only to fail. Ava left her homeland never to come back.
왕이 첫 문장을 해석해보았다.
셀리는 유명한 골프 선수가 되기 위해 성장했다. 좀 이상한데.
성장하는 것은 목적이 아닙니다. 그냥 크는 거죠. 사람들의 뼈와 살이 어떤 목적을 위해 자라나요? 우리 몸의 세포들은 골프 선수가 되기 위해 혹은 가수가 되기 위해 그 수가 늘어나는 건가요?
그렇지 않지. 그러면 어떻게 해석해야 하지?
셀리는 자라서 그 결과 유명한 골프 선수가 되었다. To be a famous golf player는 형식적으로는 grew up을 꾸며주지만 해석할 때에는 중간에 안가 있는 것처럼 해석하면 돼요.
또 다른 예가 있을까?
Alice woke up to find herself in a strange place.
아, 이상한 나라에 있었다는 그의 얘기구나. 앨리스는 깨어나서 자신이 이상한 곳에 있음을 발견했다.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과에서는 only to, never to 이렇게 쓰이는 경우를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화이트보드를 보세요. 왕이 그 문장들을 해석했다.
소피아는 최선을 다했으나 오로지 실패했을 뿐이었다. 이번은 고국을 떠났고 결코 돌아가지 못했다.
와, 폐하, 에바가 아니라 이버로 발음하셨네요. 그리고 번역도 잘하셨습니다. 왕이 갑자기 제이드에게 웽어로 말했다.
You will go back to your homeland. I promise.
제이드가 고맙다는 표정으로 말했다. Thank you.